으, 내가 멜렌양한테 지다니 분하다. 좋은 방법이 떠올랐네. 일단 내가 가오나시로 변신해서 얘들을 놀래키는 거야. 그럼 가오나시로 변신! 그럼 이제 얘들 놀래키러 가볼까나? 안녕하세요. 전 가오나시입니다. 뭔가 수상한데? 일단 연기척하고 도망가자. 로윤이랑 같이. 로윤아, 같이 연기척하고 도망갈래? 그렇지 뭐. 꺄! 우리 세계에 없는 다리가 없는 가오나시다! 뭐지? 내가 가오나시로 변해서 도망간 건가? 일단 성공이다. 음. 키위야? 왜? 내가 선물 줄 테니까 어서 로윤이랑 나진이를 잡으러 와. 알았지? 알겠어, 아리야. 그럼 잘 찾으러 가고 있어. 알았지? 응. 안녕, 로윤아, 나진아. 내가 만든 디저트 집인데 같이 놀러 갈래? 내 집에 놀러 오면 맛있는 것도 있는데 같이 보러 갈래? 처음 들어본 곳인데 가지 말아야겠지? 암튼 키위가 착한 척하는 마음이니까 가야겠네. 키위는 순수한 착한 척으로 하는 거라서 그러는데 나도 가야지. 그럼 따라와봐. 아리야, 내가 나진이와 노윤이를 내 집에 놀러 왔는데 어때? 진짜로 왔구나? 어서 와. 이제 딱 묶어놨으니 얘들을 간식으로 만들어 버릴까나? 어쨌든 켄슈도 예전에 빌런이었는데 리본 캔디를 만들다고 하면 빠질 수는 없지만 나도 따라해봤네. 야, 너 거짓말 친 거구나? 설마 로윤이랑 나를 간식으로 만든 거야? 역시 나진이 말대로 맞네. 키위 언니, 당장 로윤 언니와 나진이 언니를 나가게 해줘. 싫은데? 내가 뭐 어쩌겠어? 설마 언니들을 간식으로 만든 거 맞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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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어떻게 알았지? 내가 딱히 보니 나도 알고 있었어. 언니 뒤에 멜렌형 언니가 있는데 지옥행으로 가는구나, 키위야? 키위야, 지옥행으로 잘 가. 안 돼!
얘네들 쫄았다 쫄았어. 멜레냥 고마워. 천만에. 끝.